네, 오늘 아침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믿음에 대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네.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믿음을 회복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응답들을 체험하는 축복의 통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겨자씨만한 믿음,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란 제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붙잡으시면 산을 옮기는 능력, 산을 옮기는 믿음, 못할 것이 없는 이 믿음의 차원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은 이 믿음의 이 차원으로 들어가서 신천지에 있는 사단의 진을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놀라운 기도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귀신 들린 아들을 아버지가 예수님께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이 이걸 고치지 못했죠. 그런 찰나에 예수님이 이제 나타나니까 이 아버지가 쫓아간 겁니다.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그러니까 귀신에게 붙잡혀 있는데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고 심각한 아들이죠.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안타까움에서 하는 말씀이십니다. 믿음이 없고 마음이 닫혀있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들과 함께 있어야 되느냐. 너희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왜 해결하지 못하느냐. 너희들이 해결할 능력이 있는데 왜 못하느냐. 안타까움에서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 왜 우리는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전에는 우리가 쫓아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전에는 귀신이 나간 경험을 했는데 왜 이게 안 됩니까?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에 귀신을 내어 쫓았다라고 하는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며 이 사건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이렇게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 귀신 쫓아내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세와 능력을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걸 잘 이해해야 됩니다. 가끔 우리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교회 잘 다녔는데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뭐 능력 받기 위해서 뭐 특별히 기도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서 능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이 넘쳐나고 흘러나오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물론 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능력을 줄 수도 있고, 또 그냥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이 오셔가지고 능력 주시는 경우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그런 일이 가끔 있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이 기도해가지고 능력을 받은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능력을 일방적으로 주셨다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 능력을 가지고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라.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러 나가죠. 이게 누가복음 구 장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구 장, 마태복음 십 장 똑같은 사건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그동안 능력 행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친 걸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특별히 제자들을 부르더니만 내가 너희들에게 능력을 준다. 너희들도 내가 하는 걸 가서 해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에 불이 붙은 거예요. 가슴이 벅차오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능력을 주시다니. 그래가지고는 마을로 뛰어가가지고는 복음을 전하면서 병을 고치는 거예요. 이 사건이 마가복음 육 장에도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 장, 누가복음 구 장, 마가복음 육 장 같은 사건입니다. 마가는 좀 더 구체적으로 치료의 관점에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제자들이 많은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부름받은 열두 제자가 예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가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왜 이 귀신은 안 나갑니까? 왜 이건 우리가 못 고칩니까? 라고 지금 묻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십 장에 가면 열두 제자와 함께 전도팀을 만드는데 칠십 명의 전도팀을 만들어요. 두 사람씩 짝을 지어가지고 또 전도 내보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그러자 이 칠십 명이 예수님께 나와서 보고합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지금 여기 칠십 명은 기도해서 능력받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칠십 명을 따로 불러서 예수님의 권세를 위임해 준 겁니다. 이 칠십 명이 나가가지고 귀신을 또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예수님께 보고를 하죠. 이런 경험 저런 경험 제자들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못 고칠 일이 없죠. 고칠 수 있죠. 우리가 옛날에 고쳤는데 왜 이거 못 고치겠는가? 우리는 이걸 할 수 있다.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있다. 제자들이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귀신 들린 아들 붙잡아다 놓고 전에 했던 것처럼 하는 거죠. 근데 아이가 꿈쩍을 안 하는 겁니다. 귀신이 전혀 반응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서 이 아들의 귀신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이때 제자들이 왜 우리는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전에는 쫓아내는 경험 여러 번 했는데 무슨 연고입니까? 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믿음이 작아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에는 믿음이 그러면 있었나? 있었죠. 그러니까 전에는 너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때는 작은 믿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열두 제자가 능력받고 나가서 귀신을 쫓아낸 경험, 누가복음 십 장에서 칠십 인 전도대원들이 나가서 제자들과 함께 귀신을 쫓아낸 경험, 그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보내셨다. 예수님이 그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다. 불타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은혜 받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점에 와서는 어떻게 됐느냐? 이 불이 꺼졌어요. 너희 믿음이 작아진 연고다. 불이 꺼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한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 산을 옮긴다. 산을 옮긴다 말은 내 앞에 가로막고 있는 태산 같은 거대한 장애물, 도저히 내가 사람의 힘으로 옮길 수 없는 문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이걸 옮긴다는 겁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그리고 또 너희가 못할 게 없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엄청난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이걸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분들은 오늘 이 말씀 잘 붙잡으시면 이제는 문제 해결되는 걸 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가 새벽마다 신천지와 영적 전쟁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계속 지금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번 계속 한번 나와 보십시오. 함께 보십시오. 어느 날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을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기가 막힌 간증하는 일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이 계속 믿음을 키워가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때에 역사가 나타나는 걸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긴다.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내가 이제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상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비밀을 알아야 돼요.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너희들이 지금 이 아들의 귀신을 못 쫓아낸 것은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너희 믿음이 겨자씨 한 알, 그 당시 겨자씨는 볼품없고 아주 작은 씨로 관용되는 표현입니다. 아주 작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자들은 믿음이 얼마나 작아졌었기에 겨자씨 한 알만큼의 크기도 안 되느냐는 거죠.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답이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믿음이 있어요. 제자들이 지금 믿음이 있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있죠. 왜 믿음이 없어요, 제자들이? 그런데 그 믿음이 너무 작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겨자씨 한 알보다도 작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믿음이 얼마나 작아져 버렸나, 그렇게 이해가 될 수 있지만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어떤 차원이냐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낸 경험, 병을 고친 경험, 기적을 경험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믿음은 병든 믿음, 능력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입니다. 겨자씨 한 알은 보일까 말까 한 믿음인데 이 겨자씨는 살아있어요. 생명력이 있는 믿음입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 그래서 이 겨자씨가 땅에 심어지면 풀이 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지금 갖고 있는 믿음은 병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겨자씨 한 알보다도 작다는 말은 그 믿음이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긴 있는데 구실을 못한다. 그러면 죽은 믿음이죠. 믿음이 있는데 아무런 능력이 없다. 믿음이 있는데 아무런 역사가 없다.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믿음이 오염된 겁니다. 믿음이 병들어 있는 겁니다. 믿음이 죽어 있는 겁니다. 분명히 믿음은 있어요. 근데 아무 역사가 안 나타나요. 생명이 없는 겁니다. 전에는 생명이 있었죠. 전에는 믿음이 살아 있었죠. 근데 지금은 왜 믿음이 죽었나 말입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마가복음 구 장 똑같은 사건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경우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마가는 기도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기록을 했어요. 마태는 믿음에다가 초점을 맞췄고. 자, 그러면 믿음과 기도의 이 상관관계가 뭐냐? 제자들이 마태복음 십 장에서 능력 받아가지고 귀신을 쫓아낼 때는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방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 방금 우리에게 예수님이 능력 주셨다. 예수님이 지금 가라고 하셨다. 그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나가는 믿음, 예수님과 연결된 믿음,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의식한 믿음, 예수님과 연결된 그 믿음은 그 순간은 기도가 수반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한다, 주님을 생각한다, 그게 기도입니다. 주님과 연결된다, 하나님과 연결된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지금 집집마다 전기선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스위치를 켜야 불이 들어옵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믿기는 믿는데 스위치가 꺼져 있습니다. 믿음의 스위치가 꺼지면 안 돼요. 이게 기도입니다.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는 상태. 제자들은 지금 믿음의 스위치가 꺼져 있습니다. 전에는 예수님께로부터 능력과 권세를 받았을 때는 방금 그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마음에 살아있는 거예요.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곳곳마다 능력이 나타나는데 지금은 자기 자신을 믿고 있는 겁니다. 내가 옛날에 경험한 거. 그러니까 옛날 믿음 가지고 오늘 승리할 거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 기도했으니까 오늘 또 승리할 거다. 아닙니다. 매일매일 믿음의 스위치를 켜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이 헬라 원문에는 기도를 끊지 마라, 기도를 끊어놓지 마라, 기도를 중단시키지 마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중단됩니다. 기도와 믿음은 같이 갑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보고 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게 믿음이거든요. 그런데 그 믿음이 믿음 되게 하는 거는 믿음의 스위치가 켜지는 건데, 믿음의 스위치는 기도를 통해서 켜집니다. 그러니까 뭐냐? 계속 스위치가 켜져 있어야 돼요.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와야 됩니다. 계속 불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제자들은 이걸 유지를 못했다고요. 예수님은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는데 마태복음 십칠 장은 지금 예수님이 믿음이 뭔지 기도가 뭔지를 가르쳐주는 지금 훈련하는 내용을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기도를 꺼트리지 마라, 불을 꺼트리지 마라. 그러면 믿음이 꺼진다. 믿음의 스위치를 꺼트리지 마라. 그러니까 계속 기도 생활을 유지하면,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으면 어느 날 그 불이 효과를 보는 때가 옵니다. 그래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 귀신이 나가지 않는다. 제자들이 그 불받은 그 불을 계속 지펴왔어야 되는데 그것이 계속 그냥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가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능력을 나타냈는데 지금이 능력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불이 꺼진 겁니다. 옛날에 받았던 능력 그것만 의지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지금 믿음의 스위치를 켜야 됩니다. 계속 켜져야 됩니다. 신천지 관계자들을 만날 때마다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어야 됩니다. 신천지 가족을 만날 때마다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어야 돼요. 감정에, 기분에, 눈에 보이는 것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되면 믿음의 스위치가 꺼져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기분대로 말하게 되고 감정대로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켜십시오. 계속 불을 밝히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계속 이 불이 붙어 있게 되고 불이 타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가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마라. 기도가 멈추면 믿음이 스톱된다. 줄이 끊긴다. 불이 꺼진다. 성령의 불이 소멸된다. 그래서 살아있는 믿음, 불이 켜져 있는 믿음, 스위치가 켜져 있는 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긴다. 못할 것이 없다. 이걸 경험하셔야 돼요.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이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음용아 집사님에게 성령님 믿음의 은사를 부어주십시오. 기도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우리 권전사님에게 기도의 영을 부으소서, 믿음의 은사를 부으소서, 불을 붙여주십시오. 기도에 불을 붙여주십시오. 성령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신수희 집사님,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기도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믿음의 스위치를 끄지 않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는 순간 그의 모든 질병이 예수 이름으로 떠날 줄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 김권사님, 예수 이름으로 믿음의 스위치가 끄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계속 불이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스위치가 항상 켜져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김성희 집사님, 예수 이름으로 믿음의 스위치를 켜져 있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불을 끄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온 가정이 예수 안에서 구원받고 기적이 일어나는 믿음의 가정이 되는 역사를 보게 해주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김지성 집사님의 가정, 권사님의 가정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불을 붙여주십시오. 믿음의 스위치가 한순간도 꺼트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불이 꺼져버리면 그 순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불이 붙게 해주십시오. 엄권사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믿음의 스위치를 날마다 매 시간마다 매 순간마다 켜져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의 불이 믿음의 믿음을 붙여주십시오. 윤루간 형제님에게 성령님 기도의 영을 부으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믿음의 스위치가 꺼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믿음의 불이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성령님, 우리 윤 형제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불을 붙여주십시오. 기도의 영을 붙여주십시오. 믿음의 스위치가 켜져 있으면, 그 믿음이 살아있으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긴다고 했습니다. 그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의 소망이 해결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모든 걸 이룰 수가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믿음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 믿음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성령님, 우리 영국 집사님에게 성령의 불을 붙이소서. 기도의 영을 부으소서. 예수 이름으로 성령님, 기도의 영으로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켜져 있게 해주십시오. 한순간도 꺼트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성령님, 우리 이지수 집사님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소서. 예수 이름으로 성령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님, 믿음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기도의 영을 붙여주십시오. 기도의 스위치가, 믿음의 스위치가 항상 켜져 있게 해주십시오. 모든 질병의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주 예수님, 우리 지한 형제님에게 성령의 불을 붙이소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환상과 꿈과 예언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성령님, 오늘 새벽을 깨우는 기도의 사명자들에게 성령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겨자씨만한 믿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는 이 생명력의 믿음의 은혜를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믿음의 역사를 보게 해주십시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종들의 그 기도가 하늘 문을 여는 역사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시고 간증하는 일들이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앞으로 새벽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험, 체험, 응답들을 꼭 간증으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